안녕하십니까. 이연써 채널의 이연써입니다. 저희 채널에 예전부터 등장 많이 하죠. 안젤리를 데려왔고요.
와, 안녕하세요. 왜 저러는 걸까요?
아니, 왜 자체 변조를 하시네요.
아, 그니까요.
그리고 니스님도 옆에 있고요.
아,
코코아 씨는, 아, 저기요. 저기요!
코코아 보고 싶어요. 저 코코아 사주세요, 코코아.
<laughs> 저기요.
음료수, 음료수. 제가 코코아 채널 만든다고 해서 갔는데 코코아 진짜 마시멜로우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저기요. <laughs> 아직 안 만들었어요.
여러분, 이거 강치예요, 강치.
네, 알았어요.
어쩌라고!
<laughs>
여러분! 독도의 날이 며칠인지 아세요? 바로 10월 25일이랍니다.
아, 그건 원래 학교에서 배워요.
그니까요.
<laughs> 아니.
아, 그래서
강지 새끼, 강지를 만들어.
자꾸요. 자꾸 왜 여기 나오려고 하세요?
그래서
<laughs>
제가 오늘 학교 갔는데 애들이랑 뭐지?
네.
그거 하려고 했거든요. 자연놀이에 선생님이 하라고 했었는데, 야, 너 이거 쓸래?
혹시 그거 아니죠?
했는데, 아, 뭐지? 벌레는 친구가 들고 온 거예요. 그래서 뭐지? 내 친구가 씨! 이랬어요.
혹시 그거 아니죠? 그 찌, 찌, 쭈, 찌, 찌.
네. 아, 겠냐고요.
아, 저기요. 저희 그러면은요. 일단 문구점을 갈까요?
아, 문방구요?
오래.
오케이, 오케이.
우리 갈 거예요. 거기를 문구점을.
그리고 저희, 지금 문구점 가고 있는데, 아, 문방구 가고 있는데요.
네.
문구점이랑 문방구랑 똑같은 거야.
거기 사장님이 좀 빡세가지고,
아, 너무 빡세서 왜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laughs> 네. 네. 아, 저희 맨날 가던 문구점으로.
오, 아일리시 차네요?
네.
아일리시 차가 보이네. 저희 학원차.
여기
어디세요? 죽어요, 우리. <laughs> 우리 죽을 뻔했어요.
제 심장이 망가졌어요.
<laughs> 아, 그게 아니라 그냥 심장이 놀란 거잖아요.
저 사귀는 사람 있어요. <laughs>
<laughs> 뭔 개소리예요.
안젤리랑 사귀는 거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아니에요. 아, 맞아요.
근데 서로 서로 싫어해요.
송송이 버섯이 보여요.
제가.
저기 신호등이 있는데.
네, 저긴 맨날 갔던데.
아, 송송이 버섯이다. 저 지프 탈 거예요.
미안하.
젤리씨, 젤리씨 이거 타지 마세요!
이거 타지 마! 이거 이상해요, 진짜. 타지 마.
젤리야.
왜 그래?
아, 핸드폰 안 바꿔서.
아우, 바보. 아우, 저런 바보.
일단 여러분 한번 신호등 켜질 때까지 멈추겠습니다. 빠빠.
나 저 사람.
여러분 지금 초록불이 돼서 건너도록 할게요.
안젤로의 일상. 아, 내 얼굴 모자이크 해줘.
알았어. <laughs> 아야, 그럼 모자이크 편집해야 될 거 많아져가지고 안 편집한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야, 이거 누구?
야, 이거 영상 꼭 올려라.
저 뭐예요? 저 건물.
와, 저거 다시 닮았어요. 갑시다.
아, 이상한 거 그래 방금 떨어져 있었고요.
이상한 고슴도치.
맨날 오던 문구점으로 왔습니다.
혹시 야생 고슴도치 아닌가요?
아, 저기요.
저 고슴도치 좋아해요, 저.
영상 길이가 벌써 3분이네요.
아니, 3분이면 짧은 거예요, 이 녀석아.
아, 그렇군. 저번!
아니, 제가, 여러분, 제가 이거 영상 못했어. 알아. 그게 제일 짧아요, 진짜.
<laughs> 맞아요.
본 거 중에.
맞아요.
친구들이랑 건데. 네, 이제부터 조용히 해야 돼. 좀 무서워요.
<laughs> 알았어요.
왔어요. 이제부터 좀 조용히 할게요.
네.
부르자.
한번.
엄마줄까?
뭐.
내가 꼭 싸줘야 돼. 저기요, 그거 하면 안 되고요.
응? 왜?
엄마줄까? 나 오늘도 이거 둘이 나눠 먹을래? 이거 맛있잖아.
설구냐?
맛있겠다. 사줄게요. 예!
알았어요. 님이 사줘요.
그럼 되겠죠?
네.
당신 거는?
하나씩 먹는 거예요?
이거 500원, 아니요? 아니요. 우린 둘이 나눠 먹고 얘는 혼자 먹어. 오늘 너
아니, 근데 하나 통째로 주는 거면 좋지 않아?
야르? 아니, 근데 너는 많이 못 먹잖아.
<laughs> 응.
맞아. 아니, 너 말고요.
일단 카메라 멈출게요. 여러분, 이제 나가볼게요.
둘이 나눠 먹고. 아, 진짜 저렇게 힘든 억까 촬영이라니.
자.
아, 맛있겠다. 이거 제가
쓰레기네?
쓰레기? 바닥에 버리지 마!
내가 버려요.
여러분, 이건 키즈 유튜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삭제.
응. <laughs>
<laughs> 맛있겠다.
맛있겠다.
근데 이거, 아우, 냄새 진짜 이거 진짜 맛있어 보여요.
야.
저 냄새를 별로 좀 매워 보여가지고요.
일단 여러분들, 일단은 카메라를 꺼야 될 것 같아요.
왜요?
잠시만! 신호등 켜졌어! 달려! 신은 우리의 편이 아니었어.
아, 야, 제발 뛰지 마, 얘들아. 아직 20초나 남았어. 야, 먹을래? 야, 빨리 먹어.
알았어. 기다려봐.
따라라. 제 진짜 이름을 밝히자면 제 이름은 사실 제임스입니다.
아, 뭔 소리예요?
<laughs>
제임 리예요, 제임 리. <laughs>
여러분, 사실 제 이름은 앨리스입니다.
맞아요. 전 루나예요.
<laughs> 말하지 마세요, 당신은. 왜 그럴까?
<laughs>
야, 다음 주 금요일 날이 뭐지, 할로윈이잖아.
응.
난 망했어. 엄마가 친구들은 먹으라고 간식을 샀어. 난 이제 다 털릴 거야, 내 간식이.
잠시만요, 여러분.
하리보!
학원에 도착해가지고 이제 끝낼게요.
여러분, 저 다 먹었어요!
오, 벌써요?
네.
여러분, 여기에서 카메라는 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